안녕하십니까, 생크림입니다. 오늘은 이 악몽 달리기라는 게임, 와우, 얘네를 만나야 되나? 내가? 일단 얘는 피, 그 이쪽으로 저쪽 그 어린이 만화 돼지 나오네요. 그리고 이거는 얘는 피자 가게 괴물, 얘는 뭐 악령 같고, 얘는 네모블럭 게임이군요. 얘는 간 같아요. 간. 어, 깜짝. 일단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게 재밌는지는 제가 잘 모르겠는데 재밌었으면 좋겠네요. 예. 다시 올라가고 있네. 아우, 왜 뛰어내는 거야? 거의 다 왔는데 왜 나 뛰어내는 거야? 사람들이 왜 다 생긴 거야? 내려가거라. 허허허. 내려가고. 뒤에서 무릎이 안 되네. 이, 오, 우. 네, 삭겠습니다. 무서워. 내가 죽으면, 네? 노래 죽으면 셀프 싸대기 한번 촥촥 하고. 뭐 아무것도 없네. 별것도 없는 이 무섭지도 않은 게임을 내가 해야 된다는 좀 살짝 공포스럽긴 하다. 몬스터 스폰 저기 뭐예요? 일단 별로 무서워 보이진 않는데 내가 또 여러분들이 해달라니까 해달라 한 적 없다고요? 일단 재밌어 보이니까 하는 거고요. 예. 재밌을까요? 안 재밌을까요? 재밌어 보여요! 재밌어 보인다고요? 그러면 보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꾹꾹꾹꾹꾹 눌러주세요. 뭔 뜻이지 저게? 괴물이 있을 것 같아. 없는데 괴물이? 왜 있다고? 괴물이 하나도 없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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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쪽으로 올라가겠지? 아, 진짜. 아, 제발. 제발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아, 왜 내 쪽으로 오는데? 아, 야, 악몽이. 아니, 저기 사람이 12명 넘게 가는데 굳이 날 쫓아오고 있나? 아, 저 빵땡이 진짜. 발로 가서 차벌라 진짜.
멈췄는데? 뭐야 저 바보. 오! 와, 진짜 무서워. 일단 녹음이 됐을지 모르겠는데 녹화랑 녹음이 됐을지는 모르겠는데 응원해주세요. 전 살아남겠습니다. 난 꼭 살아남을 거예요. 개그한다고 죽어주진 않을 거고요. 제작자 겁나 놀랐잖아. 쭉? 이거 없죠? 아무것도 없지. 진짜 진짜 아무것도 없겠지? 그리고 <laughs> 쫄았죠? 쫄았다고 말해주면 안 될까요? 현타가 시게 오는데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이대로 셀프 싸대기만 당하는 건가요? 역시나요. 몬스터가 얘 스폰된데 말이나 되나? 뭐야 이거? 액자는 뭐야? 왜 좀 어두운데? 어 뭐야? 오! 응? 뭐지? What? 나 나갈래. 이것은 무엇인가? 예. 난 뛰어요. 뭔지 모르겠지만 뛰어줄게. 예. 달려라 달려라 달려. 빨리 빨리 달려라. 달려. 런. 뜨뜨뜨뜨. 네, 좀. 뭐 안 나오지? 뭐야 이거? 하, 제작자 씨. 나빠 씨. 나쁜 놈 저거. 와 겁나 놀랐네 나 진짜. 달려 달려라 치킨 치킨. 저거 뭐야 저거. 아, 무서운데 좀 가만히 있으면 안 될까? 뒤로 갈래 나 그냥 다시. 아 잠깐만. 뭔 뜻인지 한번 읽어볼게요. Hell's 모르겠다. 뭐가 있어 저기. 보여요? 저거 검은색? 오 검은 보따리 같이 생긴 저거? 뭔데 저거? 지나치면 뭐 되나? 안녕 아이야. 안녕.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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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썸네일 하나 둘 셋. 아! 오! 와, 괴물이 이렇게 있어? 어허, 일단 이 뱀, 피자 가게 사장님, 뇌, 네모 세상, 77 먹기, 돼지, 끓인 건? 아, 왜 내려가지? 케이크였어. 신이시여, 제발 살려주십시오. 살려주십시오. 이거 행운의 토템인데, 이거 행운의 토템으로! 내가 살아남고 있었어. 일단 괴물은 죽진 않겠죠? 예? 안 죽겠죠? 아, 진짜 죽이면. 얘 또 각이 한번 나와줘야 되는데, 일단 이게 야, 죽으면 또 크게 썸네일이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장난이었고요. 일단 그러니까 내가 그게 썸네일일 거 아니야. 내가 죽으면 그 괴물이 그걸로 해가지고 여러분들을 먼저 놀래켜 드려볼게. 뭐 놀래켜 드리겠습니다. 하, 수상한데 니네들이 괴물 끌고 오는 거 아니지? 난 너네 그렇게 안 봤다. 달리면 체력 다 다는데. 거의 아줌마들 달리다 뒤지면 어쩌려고. 뭔 소리야? 죽는 소리 나. 흐악 하고 죽이는 소리 나는데? 먹는 소리 나나? 사과 먹나? 사과 먹는다고 이 정도의 소리 나진 않잖아. 몬스터 스폰 여기서 스폰 된대. 어이구 무서워. 오, 또 봤다. 나 내가 니 또 와우. 홀리 오 에이 아 코카인. 달려가줘야 돼. 일단 첫 판은 다 써줘야 돼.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저기 누가 있는데? 야, 먼저 가면 안 돼. 야, 그 어떤 이상한 애 지나가면 그 런 된다고. 야, 빨리 달려. 씨. 야야야야, 그 아이 지나가면 안 돼. 그 아이 지나가면 런 뜬다고.
좀 채워주면 안 될까, 얘들아? 제발 저거 지나가면 안 돼. 이상한 거 지나가면 안 되거든. 보이지? 야야 제발. 오씨 뭐야? 뭐인 저거. 아, 손가락 오그라들어. 잠깐만. 너무 많이 달려서 그런가? 야, 런 안 뜨길 바랬어. 얘들아, 그거 지나가면 죽는다니까? 야! 지나가면 죽는다. 아, 죽어 신기해. 이걸 어떻게 깨? 어허! 어허! 올라오고 있죠? 아, 속아요? 아, 그거 봐, 올라오고 있잖아. 죽음을 기다리는 중? 아, 너무 비싸요. 뭐야 이거? 또. 그거 문어 게임이잖아. 문어 게임. 문어 게임. 뭐야 저거? 이거 상처 뭔데 벽에? 이거 머리카락 같이 그런 거. 와, 신룡이다. 와우. 와, 신룡. 와, 용이다, 신룡. 근데 목표는 괴물을 만나는 것이다. 오. 뭐가 있는 거야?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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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어? 뭐야? 도와줘. 나도 심장이 터질 것 같아. 이거 깬 사람 없냐? 깨라 만들어서 그런가 이거 사람이? 나 오늘 좀 무서워가지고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버그 걸림? 생바.